무슨 짓이야? 이 소리가 또 뭐고? 잠깐만, 이거 제가 먼저 할게요. 이거는 내가 마귀마귀 뽕뽕 파워를 만든, 네, 바로 여기에 마, 만든 왜 로얄 라이온킹에 붙일 신무기다.
아니죠. 아, 야, 아니야. 이제 기가라이온킹이 됐잖아.
아, 그런 그런 그런가?
기가라이온킹이라고 불러. 익숙해져야 돼. 요. 자, 기가라이온킹 조금만 해보세요.
어, 잠깐만요. 근데 이번에 로얄 라이온킹이라고 미리 다 얘기해버렸는데요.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바꾸면 되죠.
그래, 다 얘들아, 다시 우리 이 라이온킹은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말하지 말아봐요. 좋아, 이제 때가 되었다.
잠
해머브러스 해쳐야 되겠어. <laughs>
잠깐 얘들아, 잠깐. 아, <clears throat> 근데 기가 라이온킹은 저번에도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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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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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헐. 어.
시즌 원에서도.
그러니까요. 계속 같은 이름이면 재미없잖아요.
그니까 기가 라이온킹 그 같은 이름이라니까? 걔도? 잠깐만요. 같은 이름이에요. 같은 이름이다.
안 될 건 없죠. 기가라이온킹으로 해요.
그러면은 초기가 라이온킹 어때?
초 기가라이온킹이요? 좋아요.
좋았어. 그럼 일단 다음 쪽 다 우리는 우리의 아지트로 옮긴다. 가자. 그리고 이거는 아, 세번째 아버님이 와서 얘기해 주는 건데요.
예.
이렇게 소리가 나오고요. 이걸 변신시키면은 또 새로운 소리가 나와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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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름을.
메가 라이온킹. 메가, 메가 라이온킹 어때요?
좋아요. 메가라이온킹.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다시 붙이면 어, 어.
아, 제가 할게요. 크악! 크악!
이렇게 여, 여기 부분을 이렇게 딱.
아, 잠깐만, 혹시. 반, 반대, 아니.
아, 반대는 당연히. 이게 왜 이래 갑자기? 이런 목, 이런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이거 참고로, 참고로 얼굴도 생긴답니다.
아, 저번에 봤어요.
그래요?
네.
일단은 빼고 있어요.
자, 으, 살려줘. 아, 그리고 해머브러스. 왜, 무슨 일이야? 아, 있잖아, 마귀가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네. 어, 뭔지 모르겠지만.
말하지마, 멍청아.
아, 가자.
쓸모없는 녀석. 하하하, 쓰레기 같은.
말 잘했다, 마귀. 너는 어차피 평생 여기 갇혀서 살아야 될 것이다.
토토로 말이죠?
어, 그러다가 언젠가 여기서 죽임을 당할 거고.
참 좋은 생각이십니다. 다, 다시 한번 나타나는 좋은 생각이네요.
그리고 이번엔 얼굴이 이렇게 다 생길 수도 있어요.
응, 응. 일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 드디어 기다리고 있었던 시간이 왔다.
아, 아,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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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간다.
진짜 지금 화장실로 갔다 올게요.
벌레래? 주세요.
왜요?
마귀 누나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마귀 해드릴 테니까.
싫어요.
아, 네. 음, 일단, 일단 가자.
무슨 말을 해야 돼요? 봐요.
어? 마귀 어디 갔어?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저, 어, 저, 어우, 아우, 아이고.
마귀 역할 하지 마세요.
마귀! 마귀! 마! 아, 진짜. 라이온킹 가자. 아, 메, 메, 메가톤 잘.
아직 아니에요. 해봐요. 편집, 편집.
여기에 뭐가 있어? 여기 그리고 쓰레기 고물 딱지도 많고.
호황, 호황. 좋아, 제대로 찾아왔군.
아, 그, 그, 네.
여기 있었어. 내 예상대로야.
아, 근데 트름, 트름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
아버님의 트림이.
아,
호황, 호황, 호황.
도움이 있어야 되겠어. 마귀 마귀 퐁퐁 파워!
꺼내라. 예. 호황, 호황. 어둠의 기운으로 물들여라.
어차피 이거 이건 어차피 주는 사람 인자고요. 이걸 돌려 이걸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돌려보시죠.
아, 침 튀기지 마요, 아버님.
뿅, 뿅, 뿅. 당신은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있어요, 더. 뭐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바, 바로 지금 권력자를 없애고 저기 있는, 아, 잠깐만요. 팟! 쾅! 이, 이, 여기 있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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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너는 모형의 가운데 여기에 이, 여기에 그 해머브러스인지 뭔지 아는 권력자가 보는 앞에서 저를 여기 끼워, 끼워 넣으신다면 당신은 진정한 권력자입니다.
야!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둘 다. 이번엔. 야, 야, 마귀도, 마귀도 왜 이렇게 안 해? 뭐 하고 있었던 거야? 뭐 하냐고? 당연히 너의 권력을 뺏으러 왔지! 하! 마, 마귀 마귀 뿡뿡 파워! 해머브로스를 끝장내자! 하! 마귀 마귀 뿡뿡 파워! 권력 바꾸기!
안 돼! 안 돼! 권력은 내 거야!
샹!
너 이럴 줄 알았다고.
쥐... 걸, 걸,
하지만 권력을 뺏긴 틀렸습니다. 이게 다시 돌아가가지고 권력은 취소.
뭐야?
칭.
뭐야, 그런 게 어딨어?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돌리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너는 방해가 된 비켜!
네.
지금이다!
저거를 부숴버리면
돌리기? 차, 오!
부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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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요. 지, 아, 지금 편집돼 있, 아, 지금은, 아, 잠깐만, 어떻게 돌리는 거지?
아니요, 편집 아니에요. 놔드릴게요. 이거를 끝.
네, 일단 좀 돌려주세요. 참, 참고로 지금은 얘네들한테 시간이 멈춘 상태입니다. 아버님의 세상입니다. 다시 시작. 푸슈!
안 돼.
그럴 수 있을까?
빡! 아, 내 머리통.
빔, 푸슈! 우, 빠!
마귀님!
그래, 넌 이제부터 나한테 충성을 다해야 된다.
이거 뭐 세뇌도 아니고 뭐 하는 거예요? 사실상 내가 뭐 권력자 했는데.
조용히 해라.
아!
내 힘을 알겠지? 좋아.
아니, 저, 제, 제가 다쳤다고요.
좋아. 이제 내가 권력자니까 이건 필요 없어.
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그럼 갑시다. 또보또보또보또보 또보또보 또보또보. 응, 살려줘! 응, 아니야.
넌 참견하지 마라. 내가 얘한테 전기 충격을 좀 가해서 고문을 해보겠다.
크. 이거 옛날에 무슨, 이거 옛날에 참고로 악에 물든 패티나 어둠의 영화 물리쳐랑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전기는?
퍽퍽퍽퍽퍽퍽. 조용히 해. 비슷한 거, 그건 비슷한 거 뿐이지.
아무튼 그, 그런 건 하지 마세요. 너무 잔인해.
그 아니, 아니야. 안 잤네.
내버려둬. 이제 우리가 납치했으면 끝이야. 어차피 테이프로 묶여있어가지고 제,
아, 내가 제 거 좀 하지 말라고요.
저, 저 해먹으로써 했는데요? 어떻게 보는
해머브로스가 왜, 왜 마귀한테 존댓말을 써요? 아니, 반말을 써요.
아, 그런가? 아? 아니 왜?
이제, 이제 내가 권력자인데 네가 왜 그 자리에 있어?
아! 그리고 여긴 권력자의 자리는 아닌데?
여기 가장 높고 이렇게 금 같은 걸로 돼 있으니까.
권력자처럼 보인다?
그래, 그러니까 너는 여기서 내려가고. 아니, 아니 그리고 여기는 한 일, 이 층으로 분리되어 있잖아.
아!
여기가 일 층, 여기가 이. 여기.
아니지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좋아, 여긴 사 층. 그, 그, 근데, 근데 토토로는 그, 그 정도로 낮은 멍청이 같은 애니까 괜찮아.
아니, 멍청이 같은 낮은 금이 아니고 원래부터 잡혀 있었잖아요.
그래, 너 내려갔어.
어, 여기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좋아.
그리고 보니까 여기 어떤 놈이 방해하려고 온 것 같은데? 짜잔.
얘는 귀여운 루시잖아. 방해라니. 얘가 얼마나 귀여운데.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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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그러니까 막 꺼져. 아! 이거 무슨 애들 청청청. 내 마귀가 너무 마귀씨가 너무 좋아.
아, 루시 입냄새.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알았어. 좋아, 그럼 기지로 안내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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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귀, 마귀님 이제 오시죠. 이쪽으로 하면 마귀님 떨어져요.
좋아.
크악!
아, 도와주세요. 이렇게 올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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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장이 좋네요. 엘리 이렇게 귀찮게 올라가야겠나?
제가 예전에, 제가 예전에 여기, 제가, 내가 만약에, 일단, 제가, 어, 내가 여기 권력, 아, 이거 시간 돌린 거예요.
꺼져!
여기 내가 권력자다 할 때, 제가 여기 있었다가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마귀님을 도와준 거랍니다.
알겠다.
고마워해야죠.
그럴 필요 없어.
아!
네.
건대꾸 이제 마귀님의 할 일이 남아있는 거 아시죠?
뭔데?
<clears throat> 바로 라이온킹을 이제 전투, 전투 기능만 다시 추가시키면 본인 최강이 됩니다.
그, 그, 그럼 이제 그 방해, 우리, 우리의 작전을 방해하는 놈들도 없애버릴 수 있고, 세계 정복도 식은 죽 먹기?
세계 정복은 아니고 토토로를 괴롭히는 거잖아요. 우리 일단은 전투 모드에서 수리를 해야 돼요.
투토를 괴롭히기도 쉽다?
총알을 다시 장전할까요?
하지마.
싫음 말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 바로 할 수 있으면은 하는 방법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 수리검을 내놔라.
뭐가?
아, 내놔주세요. 이거만 있으면 충분해. 요. 오?
좋아. 넌, 넌 이제 나한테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거 맞지? 오, 이번엔 잘 됐네. 얼굴이 생겼어. 그만! 동작 그만! 비켜!
아! 후차차. 그리고 대, 대장의 자리는요, 여기도 되지만 여기도 돼요. 어, 바로 여기 고기가 있는 곳이지. 그치? 그치?
여기, 여기가 훨씬 더 멋져 보여요. 그쵸?
어, 예전 이런 방법도 있어요. 조종하는 자가 이렇게 들어가고 거기다 입을 다물어주세요. 이렇게요.
아, 아, 이렇게 해도 돼요. 하지만 저는 이게 가장 품위 있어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누가 봐도 이게 다, 더, 이,
그러면 조종하는 거 해머브러스로 할게요.
좋아. 조정해라.
에.
헤브.
그리고 네가 이걸 좀 도와줬어. 내가 너한테도 좀 잘해줄게.
아니, 왜 제 걸 하냐고요.
아, 잘 모르잖아요.
아니라고요.
자, 이대로 공격하러 갑시다.
좋아.
일단 내려오시죠.
가자. 헤브.
전 해부가 아니라 해머브러스랍니다.
그냥 줄임말로 부르면 어때?
짜잔.
가자.
으.
토토로 넌 입 다물고 있어.
아, 그리고 저 생각난 게 있어요.
뭐?
우리가 공격할 때 이걸 뒤집어서 얘들이 공격을 하면 얘한테도 더 피해가 많이 갑니다.
오, 좋아, 좋아.
필살기 같은 거 쓸 때요. 얘한테 가면 얘가 더 오히려 충격을 더해가지고 애들을 공격을 잘 못하죠?
으악!
그러면 저희가 이길 확률이 얼마나 많을까요?
알았으니까 삼 층까지는 올라오지 마.
아, 삼 층까지는 돼요. 삼 층까지는 왕의 자리가 아니라 가지고 뭐 왕이라고 해야 될까?
어쨌든 가자 일단.
아유. 떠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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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자. 우와, 차가 충돌이!
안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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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조정 실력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멍청이!
아, 그건 아니야. 자동운전이거든요.
자동운전이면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그게 아니라 누구를 차에 안 치게 하려고 브레이크 잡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잘못은 맞네.
아니라고요!
맞잖아. 브레이크 잡은 건 너야.
브레이크 잡은 거 내가 아닌데. 그 자동운전 시스템이 브레이크 대신 잡아주는 건데.
그러면
<laughs>
그만 울어.
그거 제 잘못은 그
그만 울고 내려가 있어. 알겠지? 일단 일단 내려가 있어. 십사 분 정도 끝나요.
가자 가자 가자. 너희들 등장을 많이 못해가지고 특별히 출연시켜준 줄 알아라. 무슨 소리야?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마귀님, 이 녀석들을 박살냅시다. 어? 니가 니가 왜 마귀한테 존댓말을?
원래래? 설마 또 그런 일이 아 잠깐만 포비.
맞아, 이제 내가 왕이야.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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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이제 좀 나아졌어? 어, 많이 괜찮아. 가자. 포비가 이제 다 나았어 얘들아.
오, 진짜 잘 됐다.
그럼 애들가 이렇게
그러든 말든 난 상관없어. 하하하, 멍청한 것들. 여기 토토로가 보이실까나?
어, 안 보여.
멍청이들.
아, 이렇게 했는데 당연히 어떻게 보이냐.
어쨌든 멍청이들. 하하.
아무튼 유도 브레이커 가자. 그렇다면 좁 여긴 너무 좁으니까 저기까지 싸우자고. 아, 비켜봐요. 아, 비켜주세요.
그럼 과연 친구들의 운명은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
그럼 아 잠깐만!
안녕.
권력 잡은 나도 킹킹킹 난.